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보시는 대로 기아 디올뉴스포티지 신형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 기간이 6개월에서 많게는 8개월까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신차 출고 기다리기 어렵다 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 키로수가 거의 신차급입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바로 스펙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초 등록일 2022년 3월 24일 최초 등록 2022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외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기아 디올뉴스포티지 신형 스포티지 차량을 보실 건데요. 도장 컬러는 관리하기 쉬운 G색상 컬러로 실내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도장 컨디션은 뭐 신차급이라 말할 것도 없는 컨디션이라서 어디 문콕이나 흠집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보시면 페이스리프트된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이런 헤드라이트 디자인 또한 데이라이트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자, 측면부 따라서 보시면 이 차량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앞 타이어 휠 컨디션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크한 크롬이 가미된 휠 컨디션 보실 수 있겠고요. 어디 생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90% 이상 여유 있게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자, 따라서 보시면 틴팅 시공 또한 진하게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위에 roof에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차량 보시면 여기 사이드에 문콕이나 생활기스 방지하는 이런 PPF 시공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뒷타이어 휠 컨디션 이렇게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잔여량도 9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스포티지 1.6 가솔린 이륜 구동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의 상위 트림의 차량입니다. 도장 컨디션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전동 파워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공간 보시면 너무나도 우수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앞으로 보시면 이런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매트도 부착해 놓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 틸팅 가능한 버튼 들어가 있고 여기 12V 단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에도 매트 따로 부착해 주셨고요.
워낙 키로수가 짧아서 어디 이상 있는 게 더 이상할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측면부 보시면 조수석 측면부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광택도 굉장히 반질반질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휠 컨디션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따라서 앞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이렇게 4장 모두 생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셨고요. 들어가서 실내 공간도 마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드린 대로 실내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화사한 느낌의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버튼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이보리 시트지만 어디 오염된 곳 없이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2열 시트 컨디션도 이렇게 이어서 보시다시피 깔끔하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진한 네이비 색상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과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 버튼은 센터 콘솔 쪽에 위치해 있고요. 확실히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 들어오는 진동이나 소음 같은 게 전혀 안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시동 걸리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된 클러스터 계기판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연결된 듯한 듀얼 모니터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시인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앞으로 보시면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14,853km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보시면 여기에 트립 조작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위치해 있고요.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따라서 인포테인먼트 보시면 12인치 정도 되는 화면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보시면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따른 주차 가이드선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버튼 확인되고 있는데요. 버튼이 굉장히 다른 차량보다는 좀 큼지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쪽으로는 공기청정기 버튼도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작은 수납 공간과 핸드폰 무선 충전대, 12V 단자, USB 단자, C타입 단자 하나씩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따라서 센터 콘솔 쪽으로 보시면 다이얼식 기어 노브와 그 아래쪽으로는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주차 보조 시스템, view, Auto hold, stop and go 모두 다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3단으로 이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가운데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는 컵 홀더 2개 위치해 있는데요. 키 2개 모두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키 2개 모두 보관 중인 차량이고요. 콘솔 박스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손바닥 하나가 다 들어가도 여유 있게 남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콘솔 박스 공간도 오염 없이 깔끔합니다. 조수석 시트 옆쪽으로 보시면 walk-in 시스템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글로브 박스 보시면 매뉴얼 책자 따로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상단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기계 삽입하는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이렇게 1열 옵션들과 전체적인 컨디션 한번 만나보셨고요. 2열로 가서 2열 컨디션 한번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자, 후석 한번 와봤는데요. 스포티지 차량이 후석 공간이 좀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제가 앉아서 봤을 때 그렇게 좁지 않은 공간성 보여주고 있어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주먹 2개 정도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도 지금 조수석 시트가 뒤로 살짝 밀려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있는 legroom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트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여기 armrest에 컵 holder 2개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센터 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 따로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간단한 수납 공간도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쪽으로 보시면 뒷자리 열선 시트도 2단으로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2열에서도 느껴지는 이 투톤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차량인데요. 부분적으로 들어가 있는 네이비 색상의 가죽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아이들과 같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은 차량입니다. 앞으로 보시면 여기에는 옷걸이 걸 수 있는 고리 같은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들 키울 때 여기다가 쓰레기 버릴 수 있는 봉지 같은 거 걸어놓고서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의자 뒤쪽으로 보시면 C타입 단자가 하나씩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 충전도 용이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오늘 만나보신 기아 디올뉴 스포티지 신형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신차 출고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펙과 금액 다시 한번 나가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기아 디올뉴 스포티지 1.6 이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오늘 보신 차량 최초 등록일 2022년 3월 24일 2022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4,000km 주행한 거의 신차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 금액 3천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해당 차량 이외에도 다른 조건의 다른 금액대의 차량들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조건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라고요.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